그래도 좋다요.
그래도 90기인데.
그러니까.
응?
너무 안
우리 대진이 얼굴에 받고. <laughs> 아, 좋다.
좋다, 좋아, 진짜 좋다.
어? 아니,
야, 그럴까?
아, 전투력이 높습니다. 여기는 이번에 출전한 우리 큰아들 낚싯대 8대. 시간이 많이 늦어서 아들은 지금 잠깐 자러 갔습니다. 좀 전까지 바람이 불더만 지금 이제 바람이 죽었습니다. 우리 구미고수 자리 오늘 술이 좀 돼서 아직까지 지금 술입니다. 아직까지는 지금 제방 쪽은 입질이 없고 지금 연 주변 쪽에 간 우리 대구고수 자리는 지금 벌써 3마리. 내일 오전 12시까지라서 아직 시간은 많습니다. 35g. 네, 270 딱 낙차.
270이에요.
35, 235. 아, 캠핑카 사장님 아침에 자동빵입니다. 고기업 사장님. 한번 195g이네요. 195g. 195g. 자, 우리 몽길이 형님 그거 한번 교체해 보겠습니다. 아, 155g.
오.
전에 새끼가 아니고 고기가 물었던 것 같아. 땡기던 것 같아.
그래.
그러니까 넘어갔지. 넘어갈 일이 없더라.
아, 지금 뭐 다 꺼내는 거라. 다 꺼냈어요.
절반.
절반 아직 그러면 덜 꺼낸 것도 있어.
영상 찍고 있는 거야?
그렇지야.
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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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라.
오늘 스타인데 지금 아직까지는. <laughs> 어쩝니까? 아침에 큰 입질이야. 응? 오늘 가실 거예요?
오늘 올라가야죠.
오늘 아쉽네.
그럼 내년을 기약해.
<laughs> 아, 우리 하만의 고수님. 아, 그래도 꽝, 역시 꽝이 없습니다. 꽝이. 짬발이긴 해도. 응. 뭐야? 두유? 두유? 대단하다. 응? 아, 이제 마지막 기대, 자동빵 기대입니다. 오전 12시까지. 아, 휴식을 취하고 계십니다. 우리 아들이 그냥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고, 여기는 우리 무한 친구. 멋지게 깔아놨습니다. 멋지게. 차에서 자동빵. <laughs> 아, 이 오전에는 이 잡어가 안 붙어요. 여기가. 잡어가 없더라고, 희한하게.
아니요, 여기 고기 기름이니까.
응. 예. 양산에 맥가이버님.
이제 시간이 조금 남아있긴 한데 극적인 역전이 한번 돼야 된다 이거. <laughs> 대회에 그래도 뭐 정확해야 되니까 일단 그 장어 잡은 게 지금 몇 마리 나온 거 지금 그람수를 적어놨어. 자, 1등이 내가 235g.
예.
도토리 키재기인데. 자, 2위는 195g. 우리 캠핑카 도기호 사장님. 3위 우리 주목가 사장님 165g. <laughs> 그 다음 네 번째 우리 하만에
어, 예. 어, 좋아, 좋아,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순서대로 일단 그래서 이거를 이제 그냥 상금하고 상금만 빼고 내가 처음에 생각에는 그냥 요 장어로만 그냥 고기 직접 갈라 했는데 또 나머지 분들도 좀 그래가지고
정선 들었다. 맞습니다. 예.
또 사람이 많은 것 같으면 요리 해도 되는데 뭐 몇 분 또 빠져주고 그러 하니까 그냥 나머지 그냥 한 거 빼고는 추첨으로 그래갖고 경품만 그렇게 하는 걸로.
예, 좋습니다.
예. 자, 저 1등 우리 요 대구.
어, 1등부터.
예.
예.
오.
예.
이야.
경품.
와.
오, 예,
고맙습니다.
그렇지.
축하합니다.
뭔데요?
자, 상품은 어차피 2등으로 기준하니까
뭔지, 에?
예.
내가 파라텐입니다.
예.
1등 제발 이상한 거 나와라.
자, 예.
쓰레기.
야.
번호가 없나? 맞는 것 같은데.
줬어, 줬어.
4번 없지?
내가 4번 달라 그랬잖아, 아까 전에.
4번 없어.
<laughs>
4번 없지? 아니, 내가 이제 빈 것까지 다 넣어놨어.
아.
내가 4번 달라 그랬.
자, 다시.
아무거나 주세요.
1번.
예.
어.
우와.
오, 우리 아들. 오, 좋아.
이야.
감사합니다.
와.
아, 또 그거 사셨네.
<laughs>
자, 사진만 찍고, 자, 이제 뺍니다.
예. 예.
나머지.
일단, 여기 있을까요?
네.
아, 우리 아들 좋은데.
상황은 북북 뒤에
10번.
오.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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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영화는
네.
이제 나봐. 이거 찍어야 돼.
진짜 안 돼. 다음 뭔데요?
자, 다음에, 저거보다는 좀 짧은 건데, 중경질의 420이에요. 450은 아니고, 조금 짧아요. 그, 니라고. 3번. 혹시, 없어요?
없다.
야, 기회가 한 번 더 있네.
아들 몇 번이고?
7번이요.
아, 7번이가.
<laughs>
7번 좀 뽑았다, 7번.
되도록이면 안 돌아가는 게 좋다. 5번. 5번. 없어. 이야. <laughs>
하나 남는다.
나는 아무것도 못했어.
돌아가네.
좋았어, 돌아간다.
나는 아무것도 아직 없어.
9번.
9번.
오,
오, 축하합니다, 사장님.
자, 죄송합니다.
야,
이제 끝났다, 씨. 없다.
또 좋은 게 있는데 또.
오, Finished.
자, 그 다음에, 이건 아까 제가 그, 낚시할 때 그, 둘러 씌웠던 호루, 1인용이나 보통 두 사람 들어가도 되겠더라고요.
아, 그거
아,
이거 괜찮더라고.
좋지요.
그것도 괜찮지.
그거 좋아, 그거. 와.
나는
5번.
근데 요거도 괜찮지.
요거 괜찮아.
자, 나머지 분,
7번. <laughs> 아들 하나 가져가라.
7번.
12번.
와,
오,
아이고, 축하합니다, 사장님.
<laughs>
<laughs>
자, 그 다음에,
아, 필요한 거 가져가시네. 야.
자, 우리 대구 사장님이, 요 채비, 우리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채비, 요거, 20개는 너무 많고, 10개 해갖고 두 분한테,
아, 저거 필요하다 그랬어요? 아, 진짜요? 아.
그래, 맞아.
예, 나눠드릴게요.
예, 그렇게 하죠. 예, 예. 그래도 그대로 사지. 10개면 6만 원이니까 그래도.
아, 예. 두 분한테.
네, 저거 뽑으면은, 사장님 내거 저거 사갈래요? 제비.
아, 좋은데, 이거. 오, 좋아.
반값으로 줄게. 사이가 편하네.
그래도 장어.
아니,
7번.
<laughs>
10개.
쓰지도 않는데 어떻게.
야, 좋은 걸 뽑아야지, 7번.
채비 10개.
이거 다시 팔아, 이거.
채비 10개. 그 다음에, 8번.
8번.
아이고. 제가 다시 팔게요.
그 다음에, 오늘 쓸개주.
이제 없다.
아, 썰가지고, 와, 좋아.
혹시 술 좋아하시면, 쓸개주.
아, 이제, 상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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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봤나?
쓸개주.
장어 낚시 아니, 이거 바다 낚시 할 때 됐다.
봤나네. 우리는 끝났어, 우리.
네? 바다.
6번. 6번, 6번.
우리 사장님. 6번 없어.
11번이에요.
없죠?
자,
공이 막 도망간다.
두 개 중에 하나네. 11번.
11번. 어, 썰가지고.
<laughs>
<laughs> 빨리 봤나. 다 봤나 본다. 어. 아이고, 축하합니다. 자, 상품 다 들자. 또 사진 찍어야 되니까.
자, 한번 들고 사진만 할까?
7번.
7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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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laughs>
딱 됐다.
나이스.
됐네.
두 개 들고
됐어, 됐어, 됐어.
자,
가네, 제비.
열심히
야,
여기 세트로 가져가야 돼요?
돌아다니라고 다 가져가면, 예?
이거 세트로 가야 돼요? 아니면 거기 크고 작은 거랑 같은 건데.
아니, 똑같은 건데 5리터도 나오고 1리터도 나오고.
아, 그러면 같은 거네.
아, 똑같은 거네, 똑같은 거.
그러니까 6리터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작은 통 더 들고 온 거예요.
아, 이걸 가져가야 되나?
아니, 둘 다 들고 가요.
두 개 다 들고 가야 돼요.
아, 두 개 다?
다 가지고 와, 지금.
두 개 다 들고 카센터 가시.
고기라고. 떠요. 그래도 많다요.
뭐, 그래도.
어, 많이 나왔다.
아, 합쳐서 그래.
확실하죠.
그래도 요번에 얼굴은 보여주네.
아니야, 아니야.
어?